Halo teman-teman, saya Rosy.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인도네시아 친구 오수연입니다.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저는 시원스쿨 인도네시아어 강사 오수연이라고 합니다. 우선 저는 인니어와 한국어를 구사할 수 있고요. 언어가 너무 재밌어서 아직도 이것저것 꾸준히 공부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제가 도전해보는 걸 좋아해서 지금 현재 인도네시아어 관련된 업무에 종사를 하고 있고요. 또 통역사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틈틈이 유튜브로도 활동을 하고 있어요. 참 소소하게 많은 걸 하고 있죠. 특히 제가 소통하거나 가르치는 걸 좋아하다 보니 그동안 얼마나 여러분들을 뵙고 싶었는지 몰라요. 이번에 이렇게 시원스쿨 강사진에 합류하고 드디어 인사드리게 되어서 너무 설레고 기쁩니다. 두 개의 언어를 구사하는 사람을 bilingual이라고 하죠. 제가 바로 그런 경우인데요. 하나 이상의 언어를 구사하는 방법이 뭔지, 어떻게 공부했는지, 헷갈리지는 않았는지, 다중 언어에 관련된 질문을 정말 정말 많이 받았어요. 사실 비법은 딱 이거다 라고 꼭 집어서 이야기는 하긴 어렵죠. 당연히 제가 열심히 노력한 부분도 있을 것이고 성장 배경에서 온 환경적인 부분도 있었을 테니까요. 분명한 건 언어만큼 노력을 배신하지 않는 특기는 없다라는 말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어렸을 때 부모님을 따라 인도네시아로 이민을 가게 되었어요. 보통은 이민을 가도 한국인 학교나 혹은 국제학교에 입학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로컬 학교에 입학해서 공부를 했어요. 그 덕분에 다른 교민분들과는 다르게 완전 현지식 교육을 받을 수 있었고요. 조금 특이한 케이스죠? 그럴 리가요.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사실 저도 처음에 알파벳도 잘 모르던 시기에 인도네시아에 적응하느라 또래보다 1년 늦게 학교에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알파벳조차 힘들어했던 제가 어떻게 지금 이렇게 강사까지 될 수 있었는지 아세요? 처음 학교에 들어가 한마디도 채 떼기 힘들었을 무렵에 현지 방송에서 방영했던 Bawang Merah, Bawang Putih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우리나라의 콩쥐팥쥐와 비슷한 내용이라 다 알아듣지는 못해도 나름 내용을 상상하며 재미있게 봤었던 기억이 있죠. 배우들의 표정, 제스처, 추임새 하나까지 따라하며 문화적인 부분도 많이 배웠고요. 생각해보면 제 입이 트이고 귀가 트이기 시작했던 때가 이때였던 것 같아요. 여러분, 인도네시아어를 잘 하고 싶다면 최대한 나를 인도네시아어에 노출시키세요. 지금 당장 완벽히 알아듣지는 못해도 꾸준히 듣고 따라하고 유추해보는 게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해요.
유추하는 힘, 그게 진짜 실용적인 언어 능력의 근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얼른 여러분들과 제대로 만나고 싶어요. 인생의 반을 인도네시아에서 지내온 제가 현지에서 10년 동안 보고 배우고 익힌 노하우들을 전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열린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저희 어서 본 강의에서 만나요. Yuk, mari kita belajar bahasa Indonesia. Sampai jumpa!